탄핵 소추가 기각된 오늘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은 정부 과천청사로 출근했습니다. 논란이 됐던 방통위 이인 체제에 대해선 이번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정리된 거란 해석을 했습니다.
사 대 사든 오 대 삼이든 기각 판단이 났고 이 기각 판단은 헌법재판소 전체의 뜻입니다. 이번에 헌법재판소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다. 이인 체제는 적법한 것이다.
하지만 방통위 이인 체제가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의 이사를 선임한 걸 두고 시작된 법적 분쟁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가처분 항소심 재판부는 이인 체제에서의 이사 선임은 문제가 있다고 판결했고 이 사건은 대법원에 계류 중입니다. 이 위원장은 대법원 판결 등을 일단 지켜보며 다른 현안부터 우선 처리하겠다는 입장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방송사 재허가 재승인 문제도 남아있고요. 또 어, 거대 해외 기업들에 대한 과징금 문제 뭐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헌법재판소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다. 이인 체제는 적법한 것이다. 두 명의 상임위원들만으로도 필요한 업무를 행정부에서 하라 하는 것이 적법하다.
방통위 안팎에선 먼저 지난달 삼십일일 이후 사실상 무허가 방송 중인 지상파의 재허가 준비 절차에 착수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아울러 정치적 부담이 적은 빅테크 기업에 대한 과징금 부과에 속도를 낼 거란 분석도 있습니다.
급한 일 순서대로 차근차근 해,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성 순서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다만 공영방송 이사진 선임 추천 문제에 대해선 말을 아꼈습니다. 이인 체제에서 이뤄졌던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차기 이사 임명에 대한 소송이 진행 중인 점을 감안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위원장은 또 방통위가 제대로 기능하려면 오 인 완전체가 필요하다며 현재 비어있는 세 명의 상임위원에 대한 조속한 추천을 국회에 요청했습니다.
관 여덟 명 가운데 네 명은 위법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방통위 법에 의사 정족수 규정이 없고 중요하고 시급한 현안을 장기간 방치하면 공무원의 성실 의무 위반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재적의원 두 명에 의하여 이 사건 의결을 한 것이 방통위법 십삼 조 이 항에 위반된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다른 네 명의 재판관은 생각이 달랐습니다.